오늘은 모루철사로 강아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기도 쉽고 재료도 간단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이 귀여운 강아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필수 준비물은 십오 밀리미터 모루, 눈, 코 부자재입니다. 나머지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아요. 먼저 이십이 센티미터만큼 차이나게 모루를 접어주세요. 모루를 접을 때는 완전히 꺾지 말고 약간 둥글둥글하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손가락 두 개 정도 간신히 들어갈 크기의 고리를 만들어줄 건데요. 이 부분이 얼굴 중심이 될 겁니다. 이제 귀를 만들어줄게요. 긴 모루를 맨 처음 만들어뒀던 고리에 통과시켜주세요. 귀 크기만큼 남겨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귀는 삼에서 사 센티미터 사이의 크기로 만들어주시고 조물조물 만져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얼굴 만들어 볼게요. 짧은 모루를 귀 사이로 가지고 와주세요. 왼쪽 귀를 감싸고 뒤통수 쪽으로 보내주고요. 오른쪽으로 가져와서 맨 처음 만든 고리에 위에서 아래로 꽂아줍니다. 긴 모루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오른쪽 귀 감싸고 뒤통수 지나서 왼쪽으로 가져와서 고리에 통과시켜주세요. 머리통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앞부분은 똑같으니까 빠르게 넘길게요. 긴 모루를 통과하는 부분만 잘라요. 긴 모루를 아까처럼 오른쪽 귀에 감고 뒤통수에 둘러주세요. 여기서 모루 끝을 짧은 모루로 만든 고리에 끼우고 아래쪽 고리에 통과시켜줍니다. 이러면 반대쪽이랑 모양이 같아져서 대칭도 더 잘 맞겠죠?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기분상 이게 좀 더 깔끔해요. 모루를 당겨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얼굴 마무리해 볼게요. 짧은 모루를 귀 사이로 가져와서 처음 만든 고리에 통과시켜주세요. 그러면 곰인 듯 강아지인 듯한 무언가가 완성됩니다. 여러분은 강아지의 귀여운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동그란 눈? 까맣고 촉촉한 코? 저는 동그랗게 올라온 볼따구라고 생각합니다. 볼따구를 더 통통하게 만들어 볼게요. 모루 한번 꼬아주시고요. 긴 모루를 처음 만든 고리에 위에서 아래로 통과해주세요. 바짝 당기지 말고 볼따구 크기만큼 남겨주시고요.
반대쪽도 위에서 아래로 통과해주시면 됩니다. 꾹꾹 눌러서 원하는 모양으로 다듬어주면 얼굴은 완성입니다. 모루는 꼬아서 고정해주시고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짧은 모루를 접어서 앞다리 만들어주시고 긴 모루로 반대쪽 앞다리도 만들어줍니다. 한두 번 꼬아서 고정해주시고요. 짧은 모루는 꼬리가 될 거니까 놔두고 긴 모루로 뒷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남은 모루는 허리 부분에 감아주세요. 꼬리는 등 쪽으로, 다리는 배 쪽으로 꺾어줍니다. 고개도 위를 보게 들어주세요. 지금쯤이면 착한 사람한테는 강아지가 보일 겁니다. 이제 정말 끝났어요. 저는 다이소에서 산 스크류 브러쉬로 털을 정리해줬습니다. 빗으로 하니까 털이 빠지기도 하고 너무 가지런하게 정리되더라고요. 강아지는 복슬복슬 꼬질꼬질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지금은 눈이랑 코가 파묻히지 않게 얼굴 털을 다듬는 중입니다. 볼도 더 동그랗게 다듬어줍니다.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맨들 강아지를 만들 거였으면 털 달린 모루를 안 썼겠죠? 나무 송곳으로 눈, 코 위치를 잡아주세요. 잔인해 보이지만 순간 접착제를 발라 고정할 거라서 신중해야 합니다. 어린 친구들은 어른들에게 부탁하세요. 살짝 미간이 멀어도 귀엽고 눈코가 모여있어도 귀엽네요. 역시 강아지는 뭐든 귀엽습니다. 저는 오 밀리미터짜리 눈알을 사용해줬는데요. 사 밀리미터짜리도 옹졸하게 귀엽고 육 밀리미터짜리는 똘망똘망하게 예뻐요. 이목구비가 잘 보이게 털 정리를 하면 완성! 어렵지 않죠? 눈이랑 코 크기에 따라서 제각기 다른 느낌으로 완성됐어요. 다음에도 귀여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